자, 칠백팔십칠 번이야. 어른 세 명과 어린이 두 명을 일렬로 세울 때 양 끝에 어른이 오도록 세우는 경우의 수를 물어봐. 맞지 뭐? 양 끝에, 양 끝에 뭐뭐가 오도록 한대. 오도록. 양 끝에 뭐뭐가 오도록이라고 하는 건 일단 뭐 그 양 끝부터 먼저 구성해. 맞지 뭐? 경계, 양 끝의 경계 먼저 구성하라고. 경계를 먼저 구성을 해서 그 안에 내용물이랑 경계랑 구분하라고. 그 다음에 남은, 남은 사람, 남은 대상, 대상을 뭐 경계 내지, 경계 내, 그냥 남은 대상을 뭐 배열하면 돼. 맞지? 배열하는 가지수를 곱해줘 버리면 남은 대상들이 안에서 알아서 배열이 되겠지. 됐지? 자, 보면은 일단 어른이 세 명 있대. 세 명 있고, 맞지? 어린이, 어린이가 맞지? 어린이가 총 두 명 있대. 맞지? 어른 세 명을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라고 적고 어린이 두 명을 비 원, 비 투라고 적자고. 됐어? 자, 근데 양 끝에 어른이 와야 된대. 총 다섯 명을 배열하는데, 다섯 명을 배열하는데 뭐 양 끝에 일단 뭐 어른이 와야 된다고. 어른, 어른. 그러니까 항상 뭐 하라고? 첫 번째 어른 먼저 배열하라고. 어른은 세 명이 있으니까 이 세 명 중에 뭐 두 명을 뽑아서 여기하고 여기 배열하면 되지. 맞지? 서로 다른 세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저기 양끝 경계에 두 명을 배열한다고. 맞지? 경계 배열. 경계 배열. 하고 어린이 이제 두 명 남았지. 근데 중요한 건 세 명 중에 두 명을 뽑아서 배열하면 에이 원하고 에이 투를 뽑아서 배열했어. 그럼 남은 사람 몇 명 있어? 에이 쓰리, 비 원, 비 투 있지. 남은 사람 세 명 있지. 그래서 우리는 세 명을 경계 내 배열하는 총 삼 팩까지를 곱해버리면 된다고. 맞지? 이렇게 뭐 남은 대상, 남은 대상, 남은 대상을 배열하면 된다고. 배열. 배열 어디? 경계 안에서 배열해버리면 되지. 됐어? 따라서 삼 피 곱하기 삼 팩이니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팩은 육이니까 육, 육에 총 서른여섯 가지. 됐지? 전체 가지수는 서른여섯 개. 됐지? 끝.